이런 음악이 싫어. 무서워? 무서워? 좀 좋은 음악 틀지. 공포감을
대나무가 바람이 얼마나
고개봉 정상까지 힘드시지 않으셨는지요? 저희 두륜산 케이블카는 친절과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두륜산 케이블카 또는 해남 케이블카를 검색하시면 저희 두륜산 케이블카 홈페이지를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다소 미흡하거나 부족한 점이 있었다면 의견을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고객님들께 좋은 볼거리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관광에 도움을 드리고자 해남 관광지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남은 대흥사권, 땅끝권, 우수영권인 세 개 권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대흥사 권역은 저희 두륜산 케이블카를 포함하여 대한불교 조계종 제이십이 교구 대흥사와 사적 백육십칠 호로 지정된 고산 윤선도의 종가인 녹우당이 있습니다. 특히 대흥사는 입구부터 사찰 앞마당까지 계곡을 따라 들어가는 십리숲길이 유명하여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이며 국보 한 점, 보물 다섯 점을 비롯하여 수많은 문화재와 그 외 성보문화유산이 역사와 전통을 대변하는 사찰입니다. 녹우당은 조선 중기 대표적인 문인이었던 윤선도 선생의 유적지로 국보 한 점과 보물 석점 등 많은 유물이 보관 전시되어 있으며 오백 년 전에 조성된 비자나무 숲이 천연기념물 이백오십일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한반도 최남단에 위치한 땅끝고는 땅끝 전망대 및 격전지인 울돌목, 그리고 충무사가 있으며 거북선 모형의 크루즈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강진과 완도, 진도를 둘러보시며 남도의 자연과 문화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안내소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수많은 문화유산 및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갖춘 이곳 해남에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드시길 바라며 안녕히 가십시오.
네가 해라. 응. 난 죽으면 어떡할 거야. 어, 네가 알아서 해. 못한대? 되면 많은 거지 뭐. 난 죽으면 어떡할 거야.
뭐 뺑만 가는지
맨날 사다 오는 거야. 난 이제 못해. 귀찮아서 못해.
할머니.
잘해놔도 내 손으로 만든 것만 해. 안 하면. 아유.
사람들
어째 물도 올라오고 내려와서
집밥 반찬이
위에를 우리 로로 없던 거
엄마가 난 나 죽으면 어떡해.
미친 기계하고 똑같아.
알아서 해.
그러면 생각하면 돼.
남매.
어, 줄이 계속 왕복 돌아다녀.
하나라도 가야지. 아니, 젊은 사람이 늙어서 돈 있으면 저거지만 안만 그래도
로- 로라고 돼가지고
뼈다귀가 다 뼈다귀가 뼈다귀가 탈이 나니까
병원 다니는 것도
나가 여기서 종사하는 사람 아니지.
각종에 사는 데는 사는 데는 죽지 않는 병이니까.
뭐 모르고 이렇게 고기는 맛있잖아.
이게 저기 뼈다귀 아프면
고생해놓은 고생만
하는 게 고생만. 음, 속이 아파야지 죽지. 뼈다귀 아파서 죽지만 어떻게 죽어야 될까.
점심 먹은 게 소화가 안 되나?
왜 그래?
점심 먹은 게 소화가 먹었는데 먹었는데도
소화제 먹었는데도 그래? 나는 슬슬 배고파지는데.
나도 사- 살짝 배고파. 아파 안 아파?
영원한 건 없지.
안 아파. 챈 거 아닌데?
챈 건 아닌데 거기가 아파야지.
콧배 부른 거 마냥 그래.
아이고, 손들은 다 고생들 해. 태어나고.
관절.
그러니까 관절. 태어나와가지고.
안 아프면 챈 거 아니야.
체진 않은 것 같은데.
문질러. 시계 방향으로 문질러. 엄마 손이야, 그 손이다.
여기 날개 조금 여기 그거 있잖아. 밑에 여기를 이렇게 테니스 그거로 다 이렇게 이렇게 문질르라 그러더라고. 거기를 거기가 혈자리래. 응.
부항도 거기다 뜨잖아.
그래.
날개 쪽지 그 가운데 거기다 부항 뜨면 좋겠다. 여기는 뭔 공사를 하길래 이렇게 흙을 내려오지?
그게 뭔 공사를 했나?
거기 두드리니까 더 낫네.
돼지하고 있네.
여기 아랫역은 진짜 두 번밖에 안 하고.
난 여기 처음 보는 게 아랫역은.
아, 목포 한 번 와보고 여기 한 번 와보고 두 번 와보고.
여기 올 일이 없어.
올 일이 없어.
탈 사람 또 있네.
친척이 있나 뭐 이런, 이런 게 아니면 못 가.
없다고 그냥 가라.